음. 나 <laughs> <laughs> 아... 우리 쪽으로는 하나. 어, 얘들 특목으로 오나? 뭐야, 뒷집 갔어. 왜 뒷집을 타지? <laughs> 아, 뒷집까지? 여 네, 뒤에 짤집. 은나하다 음... 완전 에린이들인가? 뭐 뺐는데 먹고 분명 아이 미친 가고봐 얘네 <laughs> 여기 왜 왔어 <laughs> 아, 이미 저기까지 먹었는데, 먹고 있나 보네. 밖에. 밖에 나갔다 어, 그, 아크, 아크. 어, 까비. 애쉬 개핀. 하나더개피 더 뭐야?! 에?! 아우 ㅅㅂ 뭐, 뭐야? 얘네? 어, 네. 언제 왔어? 일로 왜 오냐 아니 쟤네들끼리 싸 끝났나? 아니야 <laughs> 날 쏘세요 아이 새끼들 진짜 극한의 어부지리충들이네 그냥 옆에 애들은 안 도망간 듯 아, 안 돼. 걔네 제가좀 많이 때려놔가지고 뭐야 도망가지 않았나 걔네 레이스 패드 패드에 마스터 배치 3개 달고 있네. <laughs> 어디로 빼면 좋을까요? 가케이이오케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어오간이오케 안돼, 케이 오케이, 오케어 오케이, 오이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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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이 오케이, 오케이, 제일 싸는것 같은. <laughs> 다행히 제싸 여기도 털려 있네. 아 우리한테 온게 관아철 애들인가? 어, 경력... 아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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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<laughs> 그러면은 얘기가 좀 되긴 하 한. 남아있는게, 업다리. 오, 윙맨의 마티? 동굴을 들어가야 되나? 동굴 가서, 저, 여기지? Shit, well. 아직도 싸우는 것 같은데. 한 대요. Okay. 배터리 3개 있거든요, 가져가. 3개 중에 2개 주시는 거예요? 예. Yeah. 저도 3개인데, 이제 가면. 나왔네 음. 그냥, 그냥 어, 앞에 있다. 저 봤나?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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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블러드운드 같은데? 막, 지그재그 뛰는데? <laughs> 전술무비가 하는데요, 지 <선생님? 웃음> 건 여긴데 아시아 속출어 어, 아 씨발 아, 이쪽이었네 한 입만. 플로그는 안 나오는데? 뭐야? 궁 2인분. 앞에? 아, 나이스. 나이스. 얘, 구멍 나오애 같은데? 아빠, 세거 친구 있을 텐데. 도로 도로 어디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공돌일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. 아이씨. 저기까지 왔어. 블로드는 왜 여기까지 도망치고? 끝났군. 지금. 어아간다네 표준으나아올려나아려사올삼떠 3층? 아, 김었지? <laughs> 아, 중학이 없네. 와, 한 입을 그냥 존나 크게 먹어버렸네. 그럼 블러드하운드는 혼자 도망치고, 혼자 남은 애가 지브로터 팀한명 눕히고 <웃음> <웃음> 나 없어. 뭐야, 얘는. <laughs> 어? 아, 대치 중인가, 서로? 그래서 잠긴 건가? 두 마리였죠, 마지막에. 치킨 두 네. 하나하나씩. 아, 하나하나요? 아, 여기 잠기네. 예. 네. 네 뒤에 두 마리 오페인이랑 아왜 이렇게 못어아 여기 살면서 맞는다 에나 방금 너무 못다아 쏘았다 개렇게 일냥 토탈 아니? 싸우 싸우나? 어, 싸다 싸우기보다는 까짝까짝거리네 힘의 균형을 무너뜨려 주지. <laughs> <laughs> 이런 데서 좋아하시던데, 벽선님? 생뚱맞아 가지고. 위에인가? 누는 건가? 이게 깔짝거리는건가? 머리..머리.. 아 일로? 괜히 일로 왔네 다시 돌까요? 시간은 충분해가지고 필요하면 얼티밍 어, 촉진제 그개있으니까 궁극기 좀날라갔다 오케이 여기서 쓸게요 뭐야 <놀면>, 뭐야 <놀면>, 아.. 공80 <놀람> 버전.. 음. 있는 줄 해야되는데 애들 다 갔나? 어 안다 <목소리> <목소리> 좀 많이 a 이 r 네 d 복 i d e 어 먹혔다 보거. 어, 일단 여기를 가야 되 <놀람> 오늘 <놀람> 쓸게요 그냥. 애들 너무 모르겠어 위치를 <laughs> 뭐야 저렇게 가까이 있다고? 아, 네, <놀람> 좀더 깊게 들어가서. 너네죽듯이아 <laughs> 어, 너무 깊게 들어갔나? 지붕이 두대 안돼 조명가지 한명 와 버리고 갔어 우리 자리 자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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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혼자 남아서 어, 화킬 해줘. 너네, 집으로 또궁 때문에 들어가질 않네? 아, 이거 싸우는 동안 쟤는 살리면 안 되네. 그러게요. 어, 씨발. 껴가지고. 아. 조심. 네. 혼자세요. 아, 그냥 화킬을, 걔네를 우리가 할걸 그랬나? 아니, 어딘지 안보여 일단. 아, 살리는데. 윙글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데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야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데빙거 어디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네 빙글 가 이리 이리 가면 더 낫지 <laughs> 응이, 뇌사 왔어. <laughs> 아, 졸라 아플 것 같은데, 이거 아씨 슬라이딩 점프. 아, <laughs> 어, 씨, 나뭐 했냐? 장 부상자, 나뭐 했냐? 뭐야? 클리퍼파 아까 처음 잡았던 팀 애들인가? 맞네 집으로 터가 그거였네 쳐다보지마 말잘 듣네 크레이버 조심 오른쪽으로 코라이 좀못 살린 것 같은데? 아, 살렸네 살렸다 아, 이거 얼티밍 4개였거든요 한번 할까요? 아, 네, 애매하다. 얼팀이 가도 바로 역공 맞을 것 같은. 아, 너무 가까이 있어서. 아까 깨났다, 페파. 페파, 페파 한대 아, 네. 지불, 이금음이또 어? 거같아 어, 블록, 네. 아. 확인 확인. 걔가 그거다. 그리고 안세상블럭에가 가야 되는데. 또? 네. 거기 각이 안 나온다. 와이 어, 새끼들아 우와 내가 가야되는구나 아씨아 <laughs> 호라이즌이라 이거 위에 막 플레이같은거 그니까, 그... 아니에요 오케이. 아... 아니잖아요잉 아, 왜? 아, 병신 같은 걔. 아, 진짜. 왜못 올라가 나는? 젠부데. 젠부데. 어, 안지도 올려야지. 빠빠갈려. 고 야! 무 누구를 하지 않을래? 야! 아, 기만세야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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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야! 야! 아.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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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못한다. 음. 아까 집으로 또뭐 크레이버 잘못 쳤도난 스나충이었네 요 그냥. 근데 yeah, 그리고 뭐 초...